오늘 어제가 프로야구 개막식이었는데 어제는 못 가고 오늘 한번 가보려고요. 개막식 다음날 야구장 가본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한번 노는 김에 소원 성취 좀 해보려고요. 어제는 LG한테 개 털렸는데 오늘은 이겨야 되는데 모르겠네. 아씨, 원래 버스 기다리려 했는데 지금 입장까지 한 1시간 반 정도밖에 안 남아서 가는데 한 50분 1시간 걸리거든요. 지금 분명히 차 막혀서. 그래가지고 택시 탑니다. 10,000원 나오네, 10,000원. 와, 비싸. 택시도 잘 안 잡혀요. 거기 너무 복잡해가지고. 주말이라 이해해야죠 뭐. 맞습니다, 진짜. <laughs> 1년 만에 온 것 같은데? 1년? 1년, 2년? 1년 넘게만 다 처음 온 것 같아요. 보이세요? 사람 보이시죠, 저기? 보이세요? 지금 여기는 차를 안 끌고 오는 이유가 있어요. 무조건 택시 타고 와야 돼요, 여기는. 택시 아닌 버스. 지금 코로나 규제 풀리면서 음식 취식도 되고 난리입니다, 지금. 와, 광주천 천변로거든요. 옛날 저 진짜 한 13년, 14년 전에 한강 이랬어요. 개똥물. 언젠간 되겠죠? 어우, 냄새 그 물비린내.
순살 있어요. 양도 궁금하고 양도 궁금했어. 궁금하세요? 사세요. 양도. 순살 두 마리요. 순살은 두 마리.
와, 진짜 사람 진짜 야구 많다, 사람. 세상 많네. 어디서 하는 거야? 선수단 버스 있네. 아휴, 올해는 플레이오프 가려나? 못 갈 것 같아. 꼬라지가. 확실히 광주가, 서울이랑 광주가 왕래가 많으니까 확실히 기아 팬이랑 LG 팬도 겁나 많아요. 아, 저기다. 저기가 매표소다. 예. 위에서 물 떨어져요. 미친. 지금 비도 오는데 왜 떨어져? 830. 예. 야, 드디어 왔습니다. 이렇게 입구가 나와요. 입구.
경기 시작 1시간 전이라 3루 쪽이 기아 홈이라서 보통은 1루로 알고 있는데 기아는 신기하게 챔피언스필드는 3루가 홈이더라고요. 맨 처음에 여기 막 지어졌을 때 1루 예약했다가 부랴부랴 취소한 기억이 있네요. 이상한 거 생겼는데. 와, BH 생겼네? 역시 이래나 저래나 BHC. 와, 이게 생맥줄이에요. 아, 이게 생맥줄이야. 와, 진짜 사람 많다.
어린이와 가족이 함께하는 공간임을 기억해 바른.
6학년 야구 꿈나무 최영우 어린이가 함께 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시용. 안시용 선수. 아, 불길하네요, 불길해. 헬멧 계단. 야, 안 다쳤나 보다. 안 다쳤어. 성대인 역시. 결국 반팔로 환복했어요. 개더움. 제발 홈런 한 번만 더 쳐줘. 소크라테스 형. 테스 형! 아, 지금 방금 투수를 또 바꿔가지고 지금 나재환에서 고정으로 바뀌었어요. 이제 우투 좌타 지금 노래하고 있거든요, 지금. 근데 어차피 야구는 상관없어요. 왜냐면은 우투든 좌타든 뭐 오른손 왼손이든 상관없어요. 잘 치면 땡이거든. 잘 던지면 땡이고. 이거 치면 영웅임, 영웅. 와, 나이스! 와, 와! 아, 정말 진짜 안 된다. 이거 아웃.
안 좋을 떴다 버리는 건가? 안 좋을 떴다 버려. 그냥 생각하는
와, 개빠르다. 와. 와. 아. 와, 고의사고! 이 고의볼넷인데 잠깐만. 여기 만개했네 완전. 광주는 만개했어요. 야, 진짜 이쁘다. 그래, 벚꽃 이래야지. 어차피 홍어를 사러 왔기 때문에 홍어만 사고 빨리 빠집니다. 맛있겠다. 여기가 저번에도 와봤던데 이게 보이세요? 청호시장이라고 한번 와봤어요. 근데 사장님 엄청 친절하시고 홍어 맛있어. 이게 코도 하나 샀는데 오우 맛있겠다. 오우. 우와. 와. 우와, 제대로다 이거. 2만원밖에 안 해요. 국내산인데, 흑산도는 아닌데 국내산인데 보세요. 이거 알 이만큼 있어. 아까 전에 야구장 갔다 왔는데 저 할 때는 이게 박살났는데 우리 인생이 그렇죠 뭐. 아무리 우와 덜 마르면 수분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좀 수분 빼고 먹어요. 물이나 넣어 먹으면 지대로예요. 고기 핏물 빼주듯이 한 번만 살짝 빼주면 돼요. 먹어볼까?
와, 야, 제대로다. 이렇게 두고. 그다음에 양념장 완성. 김치, 양념장, 패스. 와, 코. 잘 먹겠습니다. 와, 이제 좀 뭔가 먹는 것 같네요. 홍어, 코, 소금, 고추, 참기름. 오늘은 지평 1925. 짠. 아, 오, 달아. 다 단 것 같아. 보이시죠? 와, 역시. 오, 라이스! 김치거든요. 불이 다 나온 것 같아. 하고 아웃 아웃. 제가 일요일날 아직 그 야구 찍어놓은 영상 있는데 아직 안 올렸어요. 일요일날 야구 갔다 왔는데 졌잘싸 끝까지 사람들도 아쉬워서 9회까지 끝까지 보고 나왔어. 원아웃 잡힌 3아웃 잡힐 때까지. 근데 지금 오늘 2연패 했으니까 이겨야죠. 3연패는 안 돼. 제가 조만간 편집해서 올릴게요. 아, 근데 진짜 간만에 야구장 가니까 너무 좋아. 저 한 2년 만에 간 것 같아. 2년 만에. 2년? 2년 아니지. 코로나 시작할 때 시작 이후로 한 번도 안 갔으니까 3년째네 했어. 아, 또 말할 거 있으면 오래 될수록 색깔이 좀 거무튀튀해요. 오래 숙성시키고 삭히면은 수분이 빠지고 더 짜지죠. 국 오래 끓이면 짜잖아요. 그랑 똑같은 거예요. 더 높여야겠다 이제. 이 정도 해야겠어. 그래픽카드 박스예요.
어차피 지인들이 다 보는 거라 편하게 반말 까고 싶은데 <laughs> 그럴 순 없으니까. 와, 미쳤다. 그래요? 지금 둘 다 개막전 2연패 기아나 하나나? 오늘 둘 중 하나는 3연패네. 지평에서 나온 이랑이랑 스파클링 막걸리래요. 그 복순도가 드셔보시면 알겠지만은 이걸 틀면은 이게 탄산이 올라오면 잠그고 풀었다 잠갔다 풀었다를 반복해야 되거든요. 여기까지 여기를 이렇게 테이핑을 해놓고 이거 하다가 여기 꼴랑 이거 보이는데 이거 어쩌라고. 이거 틀면은 넘쳐버리는데. 아무튼 이거를 와. <coughs> 와, 나 징하게 안 빠지네. 하얘지잖아요. 아, 따르려면 제대로 따라든가. 갈랐다 이거. 어우, 열받아. 빼고 와야지. 아휴, 아무튼 먹어볼게요. 덜 달아서 좋긴 하네요. <laughs> 실책 하나에 동점이 됐어요. 그리고 무사 1, 2루. 이게 따는 거는 거지 같아도 복순도가 하이 버전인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따는 것만 이상해서. 여기서 강조하는 게 강한 탄산으로 인해 넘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복순도가처럼 스파클링 그렇게 강한 건 아니에요. 제가 볼 때. 복순도가 약간 느낌 느끼고 싶으시면 약간 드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2대2 동점 하나가 따라왔고 노아웃 1, 2루 3볼 1 스트라이크. 썩을 놈의 기아 진짜. 어우, 볼넷 만루 바꿔. 뭔 생각을 해 씨.
맛있다 이거. 그냥 수돗물에다가 페퍼론치노 조금 넣고 달래 좀 넣고 국간장 좀 넣었거든요. 홍어 계속 데쳤는데 오, 맛있는데? 그 다음에 마늘 조금. <coughs> 네. 일단 1사만루 하나 잡았어요. 그리고 전상현 교체. 제가 볼 땐 장현식 나올 것 같거든요. 제발. 배불러. 근데 <laughs> 결과론적으로 오늘도 야구장 갔으면은 수명 좀 짧아졌을 것 같은. 아, 종국이 형. 와, 완전 변수드네. 필승조 투입 안 하고. 야! 그걸 왜 중계, 아니 저걸 왜 중계 플레이. 전 행복해요. 나는 행복합니다. 와, 이거 중에 찍은 건데 일요일날 마지막에도 류지혁 선수 나와가지고 운 안 좋게 잡혀가지고 봐봐, 역시 류지혁 해준다니까. 역시 류지혁 선수 타팀 있을 때부터 진짜 탐났는데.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러나 여기서 유지하면서 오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아휴, 잘했다. 내일도 이기자. 화이팅.